저 오늘 그래도 잘하지 않았어요?
아이, 원래 계속 잤잖아.
아, 그 상상 중이었던 거.
<clears throat> 오늘 연출 스터디에서는 연출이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 아. 컷! 오케이.
고맙습니다.
볼래?
행복해요. 죽을 만큼.
선배 되면 다 잘한다고 누가 그래요?
저번이랑 묘하게 다르지 않아?
내 눈에는 비슷한데.
아, 근데 우리 할 만큼 했어.
그러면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찍자.
아, 벌써 육십사 번째인데?
씬 이 다시 삼, 테이크 육십오.
아, 호겸아, 이거 원광으로 봐봐.
네. 네.
지금 사람이 여기 약간 서 있는 게 말이 된다 생각해.
근데 그 사람 원래 어, 네.
아, 그리고 장소도 약간 조금 애매해.
근데 거기랑 여기랑
야, 그리고 노출값 봐봐. 노출값이 왜 이래? 야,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 봐봐. 너무 노랗지 않아? 야, 그리고 글꼴은 또 왜 이러는 건데? 야, 글꼴 이게 스타일이 영 구려. 이러면 재촬해야 돼. 아니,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줘야 돼요?
저도 대학생활은 처음인데요.
나도 선배는 처음이거든? 다 챙겼지?
네, 다 확인했어요.
카메라도?
아.
조명 시작!
네.
뭐야 이거?
저 한 번 봐도요?
아이, 간담회 때 봐.
아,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야, 간담회 때 보라고. 아이씨. 하지 말라 했잖아, 이씨. 아이씨, 진짜 씨.
어디 가세요? 아, 밥 사준다며!
저 공부 이거 하나 먹는다.
자, 그럼 먼저 조리개가 뭘까요? 많은 분들이 들어는 봤을 거예요. 조리개. 흔히 F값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렌즈에 보시면은 이렇게 렌즈 앞부분이나 이렇게 렌즈 몸통 쪽에 보면은.
맛있다, 야. 어, 야, 어, 아, 호겸이, 씨.
어, 네, 선배. 어, 안녕하세요.
야, 내 뭐, 하나 들어줄게.
저 이거 하나만 그러면은.
아, 이거 이거 내가 선물이야, 선물.
어, 감사합니다.
그래도 뭐 제가 잘 챙겨줘서 그렇게 막 힘들진 않을걸요? 어, 잘했는데?
그쵸?
야, 얘 봐라. 야, 누구 후배야?
아, 선배 후배인데.
근데 뭐 또 같이 있으니까 정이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선배들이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삼십구 년이 지난 이후 사십 기와의 새로운 첫걸음은 방송연구회라는 학회를 더 견고하고 정답게 만들 것입니다. 방송연구회.